여러분에게 금요일 저녁은 어떤 날인가요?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속 쉼표 같은 날? 학업에서 일로부터 자유하는 날? 누군가에게는 일상에서 잠시 어디론가 떠날 수 있는 날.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저녁 하루만큼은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모이기를 중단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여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모이는 일에 힘씁시다. 1월 27일 금요일 저녁 첫 Friday Night. 말씀이 임하면 제자가 일어납니다라는 주제로 류응렬 목사님과 함께합니다. Friday Night 드림 예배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